안녕하세요. 지금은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던 브뤼헤에서 겐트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브뤼셀에서 브뤼헤까지 왕복 티켓만 구입하면 당일에 한해 시간에 관계없이 기차를 이용할 수 있는데 겐트는 그 중간에 있어 잠시 놀다 가기도 좋답니다. 먼저 오늘 돌아볼 겐트에 대해 지도를 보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겐트 역시 큰 도시는 아니지만 중심까지 역에서 걸어갈 수는 없어 트램을 타고 약 십오 분 정도 가셔야 합니다. 시내 중심은 코렌마르크트 광장이고요. 왼쪽으로 긴 수로가 있고 조금 더 위로 가면 그라벤스틴 성이 있답니다. 저희는 가장 위에 있는 성을 먼저 보고 예쁜 수로를 따라 내려오면서 광장에서도 놀다가 시청과 성바보 대성당까지 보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겐트역에 도착했어요. 브뤼셀과 브뤼헤의 중간이라 약 삼십 분 정도 걸렸답니다. 이 역은 천구백십삼 년 세계 박람회를 위해 지어졌는데요. 아르누보와 네오고틱 양식이 혼합되었으며 밖에서는 높은 시계탑도 볼 수 있답니다. 자, 이제 그라벤스틴 성에 도착했습니다. 이 성은 알자스의 필립 백작에 의해 천백팔십 년에 지어졌는데 그라벤스틴은 백작의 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여기 뭐 viewpoint네 뭐.
이 도시에도 운하가 잘 발달되어 있어 도시의 아름다움을 더해주는데요.
그치 뭐 갈 필요 없지.
이 성을 보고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조금 전 다리 위에서 성을 봤는데 건너편 운하의 풍경입니다. 여기는 조금 더 내려와서 보는 풍경이고요. 오래된 역사가 묻어나지 않으세요? 조금씩 다른 비슷한 풍경들을 보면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면 앞서 말씀드렸던 코렌마르크트 광장이고요. 여기서 오른쪽 골목으로 들어가면 다시 수로로 갈 수 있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 있네.
잠시 햄버거 하나 먹고 갈게요.
이 운하는 레이에강과 셸트강이 합쳐져 도심을 흐르는데요. 색을 보면 오염된 물처럼 보이지만 지역적 특성이 평지가 많아서 발생하는 흙탕물이라 그렇답니다. 과거 산업화 기간 동안에는 오염되었지만 현재는 정기적인 청소와 수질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수영할 정도는 아니라서 보트 투어나 카약을 즐기고 있답니다. 자, 이제 강을 건너왔어요. 사실 겐트는 이렇게 보이는 풍경이 너무 예뻐서 왔거든요. 저 건너편의 지역을 그라슬레이라고 하는데요. 중세에 이용되었던 항구의 일부라고 합니다. 겐트에서 가장 오래된 유적지 중 하나이며 현재는 카페들이 밀집되어 있는 가장 핫한 장소이기도 하답니다. 예쁜 풍경을 보며 저기 다리가 있는 곳까지 가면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이제 다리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른쪽으로도 건너가 볼게요. 지금 보시는 건물은 성미카엘 성당이고요. 이 다리의 이름도 성미카엘 다리랍니다. 이 다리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가장 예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가로등 중 하나에는 발치에 꿈틀거리는 용이 있는 대천사 미카엘이라는 청동 조각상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미카엘이 악령 무리가 탄 용을 하늘에서 몰아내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다리를 건너왔는데요. 돌아가실 때는 이 주변에서 기차역으로 가는 트램을 이용하면 편리할 듯 합니다. 앞에 보이는 성당은 성 니콜라스 성당이고요. 저희는 다시 다리 아래로 내려가 강변을 걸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사람들 많이 앉아있네요.
뭐 이런 게 낭만 아닌가요? 강변 바라보며 맥주도 한잔하고 우정도 사랑도 나누고 얼마나 좋아요. 이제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죠? 네, 맞아요. 다시 코렌마르크트 광장에 왔어요. 이 광장은 중세 시대부터 옥수수가 거래되었던 큰 시장이었다는데 지금은 각종 쇼핑몰과 식당, 카페들이 밀집되어 있어 겐트를 방문한다면 벗어날 수 없는 공간인 것 같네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성 니콜라스 성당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자전거, 자전거.
이곳에는 천백 년경부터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중세를 거쳐 현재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복원을 거쳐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언니는 햇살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아.
성당 옆 골목으로 들어서면 멀리 탑이 겐트 종탑이고 그 옆이 시청이랍니다. 뒤를 돌아보면 이렇고요. 시청과 종탑이 있는 곳까지 천천히 가고 있어요. 저기 가장 높은 탑이 겐트의 종탑이라고 하는데요. 벨포르라고도 한답니다. 저 탑은 십사 세기에 지어졌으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겐트의 독립과 번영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생긴 이 구조물은 뭘까 하고 궁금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와우, 정말 특이한 구조네. 그런데 여기에 왜 이런 것을 만들었지?
궁금하지? 이 구조물의 이름은 슈타트샬이라고 하는데 도시 파빌리온, 즉 캐노피로 만들어졌다네. 독특한 지붕 구조며 유리, 목재, 콘크리트로 지어졌는데 그냥 쉼터이기도 하고 콘서트, 댄스 공연, 마켓 등도 열린다고 하네.
건축은 예술이라더니 이 작품도 정말 걸작인 것 같네. 브뤼헤를 거쳐 당일치기로 이곳까지 여행을 하니 도시의 깊이를 느끼기엔 아무래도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름다운 도시의 풍경을 즐기는 데는 만족했고요. 이 종탑을 마지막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부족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색소폰 발명가 아돌프 삭스 고향인 디낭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